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목소리가 좀 나아졌죠? 독감이 많이 나왔습니다. 어, 오늘은 좀 짜증나는 하루였습니다. 우선은 신세계 아이엔씨를 어, 이 시외 잡, 그 종, 종가에 잡은 것 같지만 사실 아닙니다. 오늘 시초가에 좀 잡았고, 어, 여기서 대부분의 물량을 매도를 하고, 어, 좀 더 한번 홀딩을 해봤어요. 좀 더 홀딩을 해봤는데 좀 뭐 여기서의 호가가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 않아서 일단은 그냥 다 던지고 어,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저는 좀 오히려 얘가 이렇게 더 위로 뻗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어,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움직였고요. 어, 그 다음에는 그냥 형제 엘리트를 잠깐 했습니다. 어, 이건 아주 빠르게 한 삼 퍼센트? 정확히 이 점 구구 퍼센트네요. 이 점 구구 퍼센트의 수익을 어, 빠르게 줘서 어, 전 상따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예, 안 통하죠. 이런 거 안 맞습니다. 그래도 어지간하면. 그래서 빠르게 상한가에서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는 매매를 한 게 없습니다. 오늘 이엔셀의 상한가만 그냥 계속 보고 있었어요. 사실은 어, 당연히 뭐 이런 데서도 잡을 수 있었고, 어, 근데 그럼에도 제가 좀 놓쳤는데, 이게 약간 마음 에이아이가 약간 걸렸습니다. 마음 에이아이가 이때 마음 에이아이도 상을 들어가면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이고 막 이래가지고 요거를 신경 쓴다고 굳이 이엔셀을 매매는 하지 않고 상을 잡아야겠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아무것도 안 되죠. <laughs> 여기에 이제 주문을 걸어놨는데 제 주문이 그냥 먹혔습니다. 그냥 주변 물량에 치여가지고 씹혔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끝까지 주문을 안 빼고 뻐겨봤는데 예, 아, 안 잡혔습니다. 참 너무 아쉽습니다. 물량도 좀 크게 넣었는데 안 잡혀가지고. 아, 그래서 아, 여기서 얘가 이러고 있을 때 이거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왠지 안 잡힐 것 같긴 했거든요. 근데 아, 참 <laughs> 아, 너무 아쉬워하나? <laughs> 너무 아쉽습니다. 근데 지금 그냥 미리 잡을 걸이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약간 이것만 하루 종일 봤는데 이거 상이라도 잡았으면 오늘 하루가 좀, 어, 좀 가성비가 좋은 하루로 바뀌는 거였는데 못 잡은 바람에 오늘 하루는 그냥 시장만 열심히 보고 아무 성과가 없는 하루가 되어버렸습니다. 어, 그 다음에는 딱히 제가 매매할 만한 종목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신성델타를 아침에 보긴 했습니다만, 어, 이게 참 대단한 종목이긴 한, 합니다. 신성이 참 대단하죠. 여기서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려온 종목이 지금 이 정도, 이 정도까지 지금 절반 이상을 되돌려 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참 이 정, 이런 거 자체만 보면 참 진짜 대단한 놈이다 이런 생각 들긴 하는데, 어, 아침에 이거, 이 구간이 그렇게까지 제 기준에 맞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조금은 호가가 약간 불안해 보였고, 물론 결과적으로 보니까 매매를 해서도 되는 것 같긴 하지만, 아, 약간은 호가가 조금 유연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, 어, 아마 근데 그 호가가 좀 유연하지 못했던 거는 주당 가격이 높고, 주당 가격이 높기 때문에 호가당 그 한 호가 한 호가 호가 단위가 크기 때문에 백 원으로 크니까 뭐 그런 움직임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. 어, 그래도 저는 좀 불안해서, 어, 안 했습니다. 어, 비록 양자컴이긴 하지만 양자컴을 초전도체랑 엮어가지고 올리는 게 약간 억지스러워 보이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일단 얘는 그냥 놔줬고요. 오히려 얘가 상을 간다면 좀 봐볼까 했는데 역시 그럴 일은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솔리드는 그냥 너무 잡조가라서 안 봤습니다. 뭐 마찬가지로 같은 테마였지만 하이젠 안 봤습니다. 어, 파인메딕스도 기대를 했거든요. 여기서의 추가 상승을 좀 더 이제 기대를 해봤습니다. 그러면 오랜만에 이제 신규주가 한번 또 몇백 퍼센트 찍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을 거야, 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켜봤지만, 어, 얘는 또 그런 움직임이 안 나와줬어요. 그래서 안 했습니다. 어, 뭐 그 다음에는 볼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시장은 초반에 에스오에스랩도 봤지만 역시나, 어, 이, 늘 하던 짓대로 꼬꾸라지더라고요. 얘는 항상 갭 뛰고 꼬꾸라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역시 안 했고, 어, 그 다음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매, 오늘 매매는 뭐 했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신세계 이거 진짜 깔짝한 거랑 아침에 형제엘리트를 아주 깔짝한 거, 이게 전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고, 아, 너무 아쉽네요. 이엔셀이 안 잡힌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. 이거 차라리 안 보고 있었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은데 하루 종일 이걸 보고 있었는데 안 잡혀가지고 안타깝게 됐습니다. 어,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도록 하죠. 수고요.